샬롬. 오늘도 말씀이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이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론 불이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기준과 충돌할 때가 있죠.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은 예수님을 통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쁨을 누릴 새도 없이 바리새인들에게 신문을 당하고 결국 유대 사회에서 출교를 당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그를 버렸지만 예수님은 그를 찾아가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한 맹인이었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뜨고 더 나아가 영적인 눈까지 뜨게 되는 과정을 살펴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진정한 믿음에 이를 수 있는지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맹인이었던 자의 부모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도 예수님이 아들의 눈을 뜨게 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출교 당할까봐 두려워하며 그저 우리 아들에게 물어보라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의 크리스천들은 어떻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지만 불이익이 있을지도 모르니 나서지는 않겠다. 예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요 우리의 구원자라는 성경에 계시는 사실이지만 인정하면 피곤해지고 또 주변에서 이상하게 생각할 테니 모른 척하겠다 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맹인이었던 자는 달랐습니다. 그는 출교를 당하는 불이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받은 은혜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버림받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쫓겨난 맹인이었던 그를 찾아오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참 모습입니다. 복음은 잘난 사람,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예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인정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네가 인자를 믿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인자란 다니엘서에 예언된 메시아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대답이 흥미롭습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미 기적을 체험한 자이지만 그는 아직 예수님이 누구인지 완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그는 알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완벽한 지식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알려주시면 믿겠습니다 하는 열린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자 그는 즉시 예수님께 절하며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특별하고 신비로운 체험이나 극적인 간증이 있는 사람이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 십자가에서의 죽음, 부활, 이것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기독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믿겠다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예수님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장면은 바리새인들로 전환됩니다. 바리새인들은 맹인이 눈뜬 기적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출교하고 배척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영적으로 가장 밝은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율법을 잘 알고 또 철저히 지키며 다른 사람들보다 경건하게 살았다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자기 의가 그들을 맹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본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그들 자신이 맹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다고 주장하는 너희가 오히려 맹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문제는 육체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감겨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열심히 참석하는 것으로, 기도 열심히 하는 것으로, 교회 봉사 열심히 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종교적인 열심이 하나님을 제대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또 나는 옳다, 나는 바르게 믿고 있다, 나는 남들보다 낫다 라고 자기 의로 가득 찬 마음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완고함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다면 우리는 바리새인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보려면 먼저 내 자신이 맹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의 무능력, 나의 죄, 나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역사적 현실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진리라면 우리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 저는 볼 수 없습니다. 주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진리를 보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예수님 앞에서 겸손히 나아갈 때 우리의 눈이 열리게 됩니다. 오늘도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않아 더 큰 죄를 짓는 하루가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나의 생명이요 나의 구원자 되시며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영적 눈을 뜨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교만과 자기의가 눈을 가려 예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을 보게 하시고 진리의 빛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붙드는 겸손한 자 되게 하시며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스스로 빛을 만들어내려 애쓰지 않고 참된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시며 주님의 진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